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의 즐거운 수학 공부를 책임져 줄 부인쌤이에요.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바로 소인수분해입니다. 오늘 소인수분해가 무엇인지, 그리고 자연수를 어떻게 소인수분해하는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핵심 콕콕! 소인수분해입니다. 일. 어떤 수 A가 두 수 비씨의 곱으로 나타내어질 때 B와 C를 A의 인수라고 해요. 이 번 소인수란 자연수의 인수 중에서 소수인수를 말해요. 즉, 위 일에서 B와 C가 A의 인수잖아요. 만일 B와 C가 소수라면 바로 B와 C가 A의 소인수가 되는 거죠. 조금 있다가 예를 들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삼 번 소인수 분해란 일보다 큰 자연수를 그 수의 소인수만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일 번 십이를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내면 십이는 일 곱하기 십이, 이 곱하기 육, 삼 곱하기 사가 되죠. 따라서 십이의 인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입니다. 이 번 십이의 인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고 이중 소수는 이와 삼이죠. 따라서 십이의 소인수는 이, 삼이에요. 삼 번 십이의 소인수 분해는 십이를 소인수만의 곱으로 나타낸 것이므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됩니다. 사 번 오십사의 소인수 분해. 첫 번째 방법, 오십사를 이로 나누면 이십칠이 되고요. 이십칠을 삼으로 나누면 구가 되고요. 구를 삼으로 나누면 삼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오십사를 삼으로 나누면 십팔이 되고요. 십팔을 이로 나누면 구, 구를 삼으로 나누면 삼. 세 번째는 오십사를 삼으로 나누면 십팔, 십팔을 삼으로 나누면 육, 육을 삼으로 나누면 이. 세 가지 방법 모두 소인수로 나누면 결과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즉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 됩니다. 소인수분해를 이용하여 자연수의 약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십팔을 소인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 되는데 여기에서 이의 약수는 일과 이이고 삼의 제곱의 약수는 일, 삼, 삼의 제곱이므로 이 수들을 각각 하나씩 골라 표에서와 같이 이의 약수 일, 이는 세로에 쓰고 삼의 제곱의 약수 일, 삼, 삼의 제곱은 가로에 각각 써서 그들을 곱하면 약수는 일, 이, 삼, 육, 구, 십팔이 됩니다. 이번에 내가 얼마나 이해했는지 실력 다지기 문제를 풀며 알아볼게요. 너의 실력을 보여줘. 실력 다지기. 다음 보기에서 알맞은 말을 찾아 네모 안에 써 넣으시오. 일 번 어떤 자연수의 소수인 인수를 그 자연수의 소인수라고 하죠. 네모 안은 소인수입니다. 이 번 십오의 네모는 일, 삼, 오, 십오이다. 일, 삼, 오, 십오는 바로 십오의 인수가 됩니다. 이 중 소수인 삼, 오는 십오의 소인수가 되겠죠. 따라서 첫 번째 네모안은 인수, 두 번째 네모안은 소인수가 됩니다. 삼 번 일보다 큰 자연수를 그 수의 소인수만의 곱으로 나타낸 것을 소인수 분해라고 합니다. 사 번 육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즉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됩니다.
다음은 소인수 분해를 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일 번 십이를 이로 나누면 육이 되고 다시 이로 나누면 삼이 됩니다. 따라서 십이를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 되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됩니다. 이 번 사십오의 소인수는 삼과 오이므로 사십오를 먼저 삼으로 나누면 십오가 되고 또 삼으로 나누면 오가 되니 사십오를 소인수 분해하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됩니다. 즉 삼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됩니다. 삼 번 오십육의 소인수는 이와 칠이므로 먼저 오십육을 이로 나누면 이십팔이 되고 또 이로 나누면 십사, 또 이로 나누면 칠이 되니 오십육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칠, 즉 이의 세제곱 곱하기 칠이 됩니다. 팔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네제곱 곱하기 오입니다. 다음 표를 이용하여 팔십의 약수를 모두 구해봅시다. 이의 네제곱의 약수는 일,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이의 네제곱이고 오의 약수는 일, 오이므로 곱하면 일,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이의 네제곱, 오, 오 곱하기 이, 오 곱하기 이의 제곱, 오 곱하기 이의 세제곱, 오 곱하기 이의 네제곱이 됩니다. 팔십의 약수는 일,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이의 네제곱, 오, 오 곱하기 이, 오 곱하기 이의 제곱, 오 곱하기 이의 세제곱, 오 곱하기 이의 네제곱, 즉 일, 이, 사, 오, 팔, 십, 십육, 이십, 사십, 팔십이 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소인수분해를 어떻게 하는지와 소인수분해를 이용하여 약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수고했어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